가을 대파를 가식하여 먹고 겨울에도 싱싱하게 먹는 방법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는 덥고 비도 자주 왔지만 대파가 그런대로 잘 자랐습니다. 봄에 심은 대파고요. 자라는 동안 뽑아 먹고 남은 대파입니다. 온도가 비교적 높은 남부지방의 겨울 대파는 노지에 두고 봄까지 수확해 먹을 수 있지만 중부지방의 겨울 대파는 온도가 낮아 땅도 얼고 대파줄기도 사그라져 수확해 먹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중부지방의 대파는 늦가을에 대파를 뽑아 집안에 보관하여 겨울 동안 먹고 있지만 싱싱한 맛은 포기해야 하며 잘 못하면 썩는 경우도 많습니다. 대파가 실하고 잘 자랐죠? 대파를 잘 키우는 방법은 농번기가 끝난 후 영상을 만들어 올릴 예정입니다. 겨울에도 살아있는 싱싱한 대파 먹는 방법은 이렇게 합니다. 물 빠짐이 좋은 땅에 흙을 깊이 파줍니다. 이 정도 깊이면 지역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땅이 얼지 않습니다. 지금 넣고 있는 것은 왕겨입니다. 퇴비와 비료는 넣지 않습니다. 퇴비와 비료를 넣으면 파줄기가 부패하니 절대로 넣지 않습니다. 왕겨를 넣는 이유는 보온용이 아니고요. 뿌리가 숨을 쉬지 못하면 대파가 썩기 때문에 흙이 숨을 쉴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고자리 파리 피해도 생기지 않습니다. 파를 묻는 깊이는 줄기까지이며 앞쪽은 땅이 조금 낮게 파졌네요. 대파를 휴면시키는 것이라서 묻는 간격은 중요하지 않으니 최대한 촘촘하게 넣습니다.
뿌리가 땅에서 떠있지 않게 최대한 뿌리를 땅 바닥과 밀착해줍니다. 혹시나 해서 한 번 더 밀착해줍니다. 겨울 찬 공기가 들어가면 줄기가 얼어서 썩거든요. 토양 통풍성을 높이기 위해 왕겨를 한 번 더 넣어줍니다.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뿌리도 땅속에서 숨을 쉬기 때문에 산소 공급이 안 되면 뿌리가 썩습니다. 흙으로 덮습니다. 흙으로 덮으면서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밟아주며 밟아줘야 하는 결정적 이유는 눈과 빗물이 들어가면 과수분으로 파가 죽거나 썩기 때문입니다.
물이 잘 빠지게 배수로도 만들어주며 두둑도 계속 밟아줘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합니다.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하는 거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흙 다져주기와 배수로 신경 써야 합니다. 작업이 다 끝났고요. 이렇게 하면 줄기속이 노란 대파가 되며 경험하지 못한 대파의 맛도 즐길 수 있습니다. 겨울이 오면, 즉 서리가 오기 전 백색 부직포로 덮어줍니다. 비닐 보호는 효과 없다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